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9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아멘. 화평케 한다. 화평만이 아니라 화평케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화평 속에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화평이 없는 곳에서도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화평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어가 있습니다. 샬롬이라는 말이죠. 그죠? 평화, 화평 이런 뜻입니다. 그 샬롬이라고 하는 그 뜻하고 같은 말입니다. 비슷한 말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전쟁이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모든 것에 있어서 선을 이루어 가는데 사람들마다 애를 쓰고 거기에 참여해서 그것을 만들어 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냥 평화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자, 평화를 만들려고 하면 뭡니까? 전쟁이 있거나 아니면 고난이 있거나 슬픔이 있거나 할 때입니다. 그죠? 그럴 때라 하더라도 거기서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게 화평케 하는 사람이다라는 말입니다. 사람들 사이 속에서 다툼이 많이 일어납니다. 지금 뭐 국가적인 다툼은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그죠? 다툼을 아주 크게 벌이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뭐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죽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왜 그렇습니까? 왜 화평이 없고 이런 전쟁과 다툼이 일어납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고 해서 그렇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해가 전쟁을 벌일 때 내세웠던 명분이 그겁니다. 우크라이나 핵영역이 미치는 그곳에 있는 러시아인들이 핍박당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곳을 해방시켜야 된다는 것을 명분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게 아니죠. 그죠? 더 많은 영토를 얻고 그리고 더 많은 자원을 쟁취하기 위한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또 그것에 대해서 맞서서 싸우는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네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으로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평화가 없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욕심이 있다는 겁니다. 욕심을 내다 보니까 싸움이 납니다. 이웃과도 왜 싸움 납니까? 내 것 나눠주면 되는데 내 것 안 나누어 주려고 하니까 싸움이 나고요. 남보다도 내가 더 많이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싸움이 일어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욕심으로 말미암아서 평화가 아닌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시기가 오늘날 뿐만 아니라 태초로부터 그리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조차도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조차도 뭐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거기서 뭐가 나온다? 싸움이 난다는 겁니다. 다툼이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든지 어떤 일이 생기든지 혹은 정말 평화를 가져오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이렇게 내려놓고 모든 문제에 있어서 내 욕심 중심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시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중립적인 모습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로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에 막 그냥 막 신경질적으로 대하고, 성을 내면서 대하고, 자기 자신은 그냥 모든 거 다 가져가려고 그러면서 남에게는 주지 않으려고 하면서 또 자기의 막 의견만 막 주입하려고 하면서 그래 하면 뭐가 난다? 거기서 다툼이 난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그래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똑같이 놓으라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그 사람도 좋아하는 겁니다. 그죠? 내가 갖고 싶어하는 거 있으면 그 사람도 갖고 싶어하는 겁니다. 내가 먹고 싶어하는 것이 있으면 그 다른 사람도 먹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정말 준다고 하는 것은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주는 겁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남에게 먹여주는 겁니다. 그게 진짜 주는 겁니다. 내가 먹기 싫은 거, 난 배불러, 먹기 싫어, 그래서 준다? 그래 주는 게 아니죠. 그거는. 예, 그거는 그냥 적선하거나 그냥 그건 진짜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먹고 싶고 내가 배가 고프지만 주는 겁니다. 지난번에 우리 마더 테레사 수녀의 그 이야기처럼, 그죠? 예. 그 옆집에 가보니까 굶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쌀 한 봉지 갖다 줬더니만은 그거를 반으로 나누어 가지고 옆집에 다른 이웃에 갖다 주더라. 자기들 먹을 것도 부족하고 그럴 텐데. 근데 왜? 자기도 굶어보니 배고픈 걸 알겠고 그 이웃의 사람도 똑같이 배고플 거다 생각해서 자기의 것을 나눠줄 줄 아는 자, 그것이 진짜 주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에 거기선 절대로 싸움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 것을 나누어주는 자에게 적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왜 모든 일에 있어서 적이 많아지고 싸움이 일어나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많느냐? 결과적으로 욕심을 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것만, 자기 이익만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적인 중립에 서야 되는데 이게 말이 쉽지 잘 안 됩니다.
뭔가 도움을 받아서 해야지 내 욕심만, 내 의견만 가지고 주장하는 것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내 스스로 내 혼자 힘으로 내가 중립에 서서 뭔가를 하겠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중심에 내 절대 중립에 서려고 하면은 나로서는 하기 힘듭니다. 나 자신으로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새 사람이 될 때에 그때에 내 것을 내어놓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위인전을 많이 읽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잘 못하지만 그 위인이 어떻게 했다라는 것을 보면서 나도 그걸 닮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나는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겁니다. 나는 옛날에 죄인이었어. 나는 옛날에 욕심쟁이였어. 나는 옛날에 나만의 이익을 취하던 사람이었어. 그런데 나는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는 어떤 사람이냐? 예수는 자기의 생명조차도 나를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내어놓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본받아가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처럼 내 것을 내어놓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배우는 거지요. 나 혼자는 힘들지만 내가 예수님처럼 살겠다라고 하면 조금 쉬워집니다. 내 것을 주기가 아깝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서 예수님처럼 살아야지. 예수님은 생명까지 내놓으셨는데 내가 이거를 못 내어놓을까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것을 내어놓기가 조금 더 쉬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예수님을 만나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어진 나의 삶을 실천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으면 욕심내는 것을 조금 더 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땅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만 생각하면 욕심납니다. 그죠? 이 땅만 생각하면 뭐 갖고 싶습니다. 이 땅만 생각하면 뭐 그냥 욕심내고 싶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0절에 보게 되면은 너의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너의 원수가 목말라 하거들랑 마시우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원수에게조차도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원수가 아닌 사람에게 충분히 해줄 수가 있지요. 그죠? 특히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라면은 뭘 못 해주겠습니까? 우리 김 집사님 여기서 뭐 많이 빌려갑니다. 빌려갔다 안 가져오는 것도 많아요. 깜빡깜빡 하기도 해. 알아. 어떨 땐 미워 그래가지고 갖고 빌려주지 마. 아까 앞으로는 네가 알아서 사서 하세요라고 말할까 생각도 합니다. 그렇게 사실 그렇게 해요. 예. 그런데 어쩝니까? 원수도 사랑하라 그랬는데 내 이웃도 사랑하라 그랬는데 하물며 내 교회 안에 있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한 지체를 좀 뭐 이자뿌가 안 갖고 오면 뭐 말하다가 말 못하니까 놔뒀다가 뭐 내가 사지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또 내주는 겁니다. 네. 근데 또 우리 집사님이 그럴 뿐 아니라는 거 아니까 주는데 전혀 불편함이 또 없어. 언젠가 자기도 챙겨라 나. 내가 필요할 때 쓰려고 하니까 없어서 불편해서 그렇지. 자, 내 원수조차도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면 마시게 하라고 하는데 우리에게 남에게 욕심내는 거 그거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화평을 만드는 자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면 평화를 가져오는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버리고 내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는 새 사람, 예수 흘린 보혈의 피로서 씻기어 있느냐 그랬잖아요. 찬송에서. 그죠? 그러니까 예수 보혈의 피로 씻김 받은 자로서 내가 살아간다라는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마음을 먹으면 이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삶을 살아야지라고 내 중심의 마음을 잡으면 내가 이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변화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 자신의 이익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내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평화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평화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특히 우리 사랑빛 교회에 속한 우리 주의 성도들은 다툼의 씨앗이 아니라 평화의 도구가 반드시 돼야 됩니다. 누구 닮아서? 예수님 닮아서. 예수님 닮아서. 최소한 멀리 안 보여서 못 보면 나를 닮아서라도, 목사님을 닮아서라도 평화의 도구가 되도록 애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평화가 돼야 되는, 평화의 도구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누구하고 평화하고 누구하고 화평해야 되겠습니까? 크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화평의 대상. 그 첫 번째가 누굴까요? 누가 우리랑 화평해야 될까? 나랑 첫 번째로 화평해야 될 자가 누굴까? 누굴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하고 화평해야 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 찢고 피 흘려가면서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뭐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선행을 하거나 뭘 하거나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로 내가 가까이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그냥 예배 시간에 빠지지 말고 예배 참석하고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말씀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하고 화평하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화평하면요, 앉아서 기도하면요, 기도가 하나님께로 쭉쭉 올라가는 느낌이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쑥쑥 들어오고 그 말씀 눈물이 납니다. 하나님과 화평하면요, 매사에 당당합니다. 왜? 거짓이 없으니까. 누구 앞에 가더라도 당당합니다. 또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담대하여집니다. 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내 등 뒤에서 나를 지키시고 계시는데 세상에 어떤 권세, 권력, 악의 권력이 나를 침노치 못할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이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그렇다면 하나님하고 먼저 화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인생이 복됩니다. 그 인생이 평안합니다. 두 번째로 누구하고 평안하게 해야 돼? 누구하고 화평해야 되겠습니까? 그 두 번째는 믿는 사람들끼리, 또 가족, 형제, 자매와 화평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화평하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합니다. 우리 성도들하고 화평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내 믿는 사람들, 우리 교인들끼리 사랑하고 아껴주고 위해주고 내 것을 주더라도 아까워하지 말고, 그리고 서로 나누고 서로 챙겨주고 서로 생각해주고 서로 기도해주고, 누가 뭐라 하더라도 그런 말 하지 마. 그 사람 우리 교회 교인이야 라고 말하면서 보호해주고, 그것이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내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3절과 14절에 보니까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며, 잘 들으세요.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규모 없는 자들을 권계하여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그래 말씀합니다. 자, 세 번째로 누구랑 화평해야 될까요? 세 번째로 화평해야 될 자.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누구랑? 세 번째로 누구랑? 다시 성경 말씀 읽어드릴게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누구랑? 모든 사람이랑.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너무 모든 사람 다 하고 화평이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할 수 있거든 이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또 미운 사람 있잖아요. 또 화평할 필요 없는 사람 있잖아요. 사실은. 너무 악해가지고 사탄의 새끼를 살아가지고 화평 안 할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최선을 다해서 라는 얘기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어느 누구와라도 화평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과 화목해야 됩니다. 가족과 믿는 자와 화목해야 됩니다. 될 수 있으면 모든 자와 화목해야 됩니다. 원수조차도 사랑으로 화목의 사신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참 화목을 이루고 화목의 도구로 사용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실질적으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을까? 매사에 침묵하고 조용하게 말하는 법을 배워서 실천하면 좋습니다. 특히 봉사할 때가 더합니다. 특히 교회 일할 때, 봉사하고 헌신할 때, 그때 조용하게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면 됩니다. 큰 교회는 이게 잘 안 돼가지고 내가 교회 좀 더 봉사하고 뭐 했는데 왜 나를 안 알아주지? 라고 하면서 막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깁니다.
큰 교회 할 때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 우리 교회야 뭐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렇게 없겠지만 봉사할 때, 봉사하고 난 다음에 봉사했잖아. 봉사는 대가 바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봉사하고 난 다음에 어떤 것이 있더라도 감사하고, 내가 봉사한 것에 대해서 침묵하고, 내가 봉사한 것에 대해서 조용하게 일하는 그런 법을 배우면 좋습니다. 개인적인 욕심을 버리고 공동체의 유익을 앞세우는, 그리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으로 행동하면 좋습니다. 매사에 평화를 만들어 올 수단과 방법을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아, 누가 싸우네? 어떻게 하면 좋지? 여기 가서 이간질하고 <laughs> 저기 가서 이간질하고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면 평화를 이룰까? 그거 생각 자꾸 해가지고 그거를 만들어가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 되든지 간에 오늘 성경 말씀처럼 화평케 하는 자라 그랬으니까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이여 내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습니다. 그리하면 그렇게 됩니다. 오늘 보니까 화평케 하는 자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제가 우리 여기 이사장님 그거 했을 때 그가 뭐라 하겠습니까? 이야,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 맞네. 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일컬음을 받아서 결과적으로 누가 높여져? 하나님 높아지지만 이 땅에서는 내가 높아지는 역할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할 때에. 그래서 우리는 이 화평을 가져오는 평화의 도구가 되어야만 합니다. 평화의 도구. 그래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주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내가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좀 이따가 요 찬양 같이 할 겁니다. 설교 마친 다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주셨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일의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백성입니다. 그렇다 마땅히 그 본을 본받아서 우리가 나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하게 해서 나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으니, 그리고 또 우리에게 그것을 전달할 수 있는 화목하는 직책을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마땅히 우리가 행해야만 할 것입니다.
귀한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주의 사랑 속에 살아가고 주의 영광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와 함께 동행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와 함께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주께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에서 하나님의 향기가 나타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몸의 아픈 부분에 손을 이렇게 대시기 바랍니다. 치유 기도합니다. 몸의 아픈 부분에 손을 대십시오. 그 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의지하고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기도 올립니다. 하나님이여, 믿음으로 손댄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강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아프다 할지라도 그 아픈 부분들이 아버지여 치료되게 하시옵고 아픔의 고통이 떠나가게 하시오며 틀어진 것이 바로 잡혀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픔의 가슴을 가진 자들에게 그 아픔의 가슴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상처받고 고통받는 아픔이 있으면은 그 아픔의 것들을 주님께서 제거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아픔과 고난을 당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 육신의 고난이 치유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손을 대셨사오니 하나님이여 그 손에 하나님의 손이 닿게 하여 주시고 치유의 예수님의 손이 닿게 하여 주시고 피 묻은 손이 닿게 하여 주셔서 그 아픈 부분들이 치유함을 얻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성부 성령의 능력이 임하여 주셔서 모든 부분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악한 사탄 마귀는 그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주의 영광 속에 거하는 승리함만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사오니 오직 주와 함께 동행하기 부족함이 없고 영광 중에 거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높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과 함께 화평과 평화를 이루고 살아가는 길을 소망하는 우리 주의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버지.